형 빨개졌어.
예를 들면 무슨 말?
우리 다 애기들 모였어요. 하오 형 빼고.
나도 애기야. 어, 심쿵이다.
심콩.
심콩.
심쿵. 보나요?
너무해.
공부해. 하오 형 나이네. 공부해 빨리.
내가 진짜 눈치 없다. 오늘 잘생겼어? 어제는? 내일은? 왜 오늘만 잘생겼다고 맨날 해줘. 메시도 메시도. 에? 빨리 해줘. 하나, 둘, 셋. 아, 저를 찍어줘요. 아, 영상.
스물다섯, 스물하나.
축하한다.
자, 세 번째 라운드.
축하한다.
자, 세 번째 라운드.